나일강을 따라 떠나는 이집트 여행 성지가 좋다. 인류 역사상 최초의 종교개혁이 일어났다는 이곳 텔아마르나. 이집트에서 유일신을 섬기도록 새 왕국을 세운 아크나톤이 그 중심에 있었는데요. 문화에도 큰 영향을 미치며 후대 유대교의 뿌리가 됐다는 아크나톤 혁명. 그 역사의 뒷이야기를 살펴보러 이집트 나일강을 따라서 텔 아마르나로 지금 출발합니다.
자, 이제 룩소 방문을 마치고 텔 아마르나까지 대략 기차로 8시간 거리에 북쪽에 있는 곳에 기차로 가기로 했고요. 뭐 사실 룩소가 굉장히 큰 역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컴퓨터 시설이 없이 그냥 이렇게 어쨌든 이 거대한 이집트 땅을 방문하는 데는 그래도 기차가 굉장히 유용하고요. 자, 이제 드디어 한 7, 8시간의 장거리에 걸쳐서 이동할 기차에 오른 이 칸은 제 2등 칸, 2등 칸이고 뭐 이 정도면 뭐 밤새 갈 때는 침대 칸을 이용하지만 이렇게 2등 칸에 그래도 안락한 의자를 타고 앉아서 갑니다. 자, 뭐 코로나 기간이라 텅 비어 있어요.
룩소를 떠나서 텔 아마르나와 베니 핫산을 보기 위해서 알미냐라고 하는 이 도시로 가서 이제 답사를 합니다.
네, 자, 이 기차를 향하는 양옆에는 역시 이 나일강을 따라서 굉장히 비옥한 땅을 보시게 되고요.
이게 이제
뭐 식사는 그래도 이렇게 예.
빵이 맛있어요. 호밀이라 트히나 깨소스인데 그 고소하며 짭짤하게.
네, 그리고 간단하게 이제 샐러드에 <laughs> 뭐 이집트에서는 저 주스, 뭐 망고 주스, 오렌지 주스 참 유명하고요. 자, 이렇게 요기를 하면서 이제 알미냐라고 하는 도시까지 가는데 사실은 그 전에 아마르나와 베니 하산이 있지만은 일단 기차가 알미냐까지 가고 거기서 이제 차량편을 준비를 해서 다시 남쪽으로 1시간 거리에 이제 있는데 뭐 한 7, 8시간 점심 12시에 탔는데 거의 저녁 8시쯤 돼서 도착을 했고요. 중소도시입니다. 알미냐라고 하는 이 도시가 유명한 것은 이집트 내의 가장 큰 기독교 도시라는 겁니다. 특별히 도시에 볼만한 건 없지만 뭐 전체 이집트의 기독교인의 50%가 알미냐에 산다고 하고요.
예? 오케이. شكرا شكرا.
네.
미냐는 기독교인이 많은 도시예요. 전 이집트의 50%의 기독교인이 이 미냐에 산다고 하는 거 보니까 미냐 사람들이 다 여기를 얘기하는데
네. 식당 좋은 데가 어디 있냐 했는데 이제 현지인이 이곳까지 안내를 했고요.
<laughs> 역시 닭고기가 닭고기 어우
<laughs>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사실 뭐 양고기도 맛은 있는데 또 안 드셨던 분들은 또 이제 뭐 근데 어쨌든 이제 이 닭고기와 그다음에 케밥, 양고기를 갈아서 만든 케밥, 또 양고기의 양갈비, 뭐 하여튼 중동 아프리카 지역에서 양과 염소가 있는 한 참 예,
성지가 좋다의 붐은 이 미냐에서도.
네, 어떻게 해야 코리아를 좋아하는지 정말 곳곳에서 사진 찍자고 하는 현지 알미냐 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또 이 중소도시에 외국인들이 잘 안 오니까 예, 인기가 있고, 예, 강황가루는 밥, 또 맛있는 밥, 그 다음에 초르바.
예, 이렇게. 오, Yellow, green soup.
이 초르바가 사실은 오스만 터키의 대표적인 음식인데, 요게 이제 이렇게 green soup라고 하는데요.
와,
이게 이 집에 아주 네, 걸쭉.
오, green soup? 예. 스프 하나를 먹어도 아주 달구은 후라이팬에 양념을 넣은 다음에 스프를 쫙 먹어가지고 끓게 해서 먹는,
네. 아주 그 빈속에 먹기에 딱 좋고요.
뭔가 이렇게 걸쭉하네요.
또 100% 식물, 또 야채 이런 것 때문에 아주 걸쭉하게 넘어가는데 속도 편하고.
어우, 걸쭉한 게 입에 들어가자마자 싹 <laughs> 빨려 들어가는 느낌.
네.
<laughs>
예. 야채 기름 같아요.
어우, 맛이 그린 그 소스에다가 후추가 좀 특별해요. 특별한 후추에 이 맛을 어떻게 설명하지? 그리고 제가 이제 강황 가루를 넣고 밥을 한 것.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요거를 관심 있는 거 알고 또 하나 보여주는데, 알미냐에 가게 되면 제가 이곳에서만 봐서 그래요. 꼭 이 green soup 꼭 드셔보시고요.
싹센.
예, 고기가 아니고 식물성이라 속이 편했어요.
이 식당에는 이 green soup가 특별한 메뉴네요.
네.
오는 사람마다 이 green soup를 먼저 먹고,
한 그릇씩 먹고, 그리고 이제 케밥, 닭고기, 네, 기름을 쫙 빼서 아주 고소한 맛까지 있어요.
그리고 숯불에 구운 닭고기. 이 정도면 만찬입니다. 만찬.
그렇죠.
맙수!
<laughs> 계속 이게 외국인이 온 게 정말 오랜만인가 봐요. 계속 내다보면서 관심을 갖고. 자, 이게 이제 오늘의,
볶음김치. 이 메뉴는 처음이자 마지막 김치가 있는 식사.
네, 꼭 여행 중에는 이제 한 두 개, 두세 개를 다 가지고 다니는데 정말 입맛 없을 때는 이 볶음김치. 어우. <laughs>
볶음 김치 넣은 맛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도 아시겠죠?
네. 자, 어쨌든 세계를 여행을 하면서 우리 한국의 먹거리가 이렇게 캔으로 돼 있고 해서 참 또 즐거움 중에 하나죠. 바로 이 고깃집이었는데 아주 인상 깊은 미냐의 식당이었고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한밤을 보내고 다음 날 7시에 이제 드디어 텔 아마르나라고 하는 곳으로 가는데, 이 텔 아마르나는 정말 성경 밖에 성경의 지명들이 나온 지역이죠.
이제 알미냐라고 하는 도시에서 지금 남쪽으로 텔 아마르나 안전을 위해서 뭐 10년 전에도 20년 전에도 그랬고 항상 이곳 보안 정보 요원이 안전을 위해서 붙습니다. 우리가 차를 가지고 가면은 뒤에 convoy를 해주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둘이 타니까 아예 무장한 보안 요원이 앞좌석에서 우리를 안전하게
네, 맞아요. 네,
인도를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조금 불안한 지역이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네. 이 보안 요원이 오른쪽에 있고, 이제 우리가 현지에서 택시 이렇게 대절했고, 25년 전에는 이제 그때는 대중교통으로 여기를 방문했을 때 어떻게 외국인이 도착한 걸 알고 그 지역 정보 요원이 우리를 뒤에서 이렇게 따라오고, 식당에 들어가도 멀찍이 앉아서 우리를 계속 보호를 해주는 것을 보았고요. 자, 우리가 이제 텔 아마르나에 다 도착을 해서 이 시내를 방문하고 싶어서 좀 환전을 하고 싶다 하면서 본 텔 아마르나 인근의 도시의 모습인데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 외국인들이 이 지역에 이제 위험에 노출될까 봐 굉장히 신경을 쓰고요. 예전에는 이쪽에서 배를 타고 건너갔는데 지금은 이렇게 다리가 놓여 있어서 아주 간단하게 좀 돌더라도 차로 이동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자, 이제 아마르나 유적지로 가는 멀찍한 곳에 이렇게 이제 검문소 겸 텔 아마르나에 들어가는 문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굉장히 이제 우리의 그 이동에 대해서 그 동향을 계속 이렇게 무전을 치고, 또 이제 먼저 갈 곳에 미리 이야기를 해서 들어가는 사람들의 신분 조사를 하고, 네, 사실 이집트가 이제 관광 국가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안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자, 이렇게 해서 들었으면 오른쪽 이 나일강을 따라서는 비옥한 지역이, 그다음 왼쪽에 이렇게 이제 건너편에는 황량한 사막. 그러니까 그래서 이 나일강은 정말 젖줄입니다. 보시죠. 정말 이 광활한 이 대사막 한가운데 이렇게 엄청난 나일강이 흐르면서 이 물로 땅을 비옥하게 만들고 이 물로 사람들이 살아가고 이 물로 이제 농사도 짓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텔 아마르나에 들어섰는데 여기에 이제 그 표를 끊는 곳으로 들어갔는데 이제 그만 찍으라 그래서 더 이상 표 찍는 것, 표를 사는 것은 찍지 못했지만 바로 옆에
아케나톤. Small Yes. 텔 아마르나의
Yeah.
이렇게 자그마한
인근에서 종려나무 가지로 만든 거 알라바스터.
선물 가게. 예.
This is 텔 아마르나?
그러니까 이 나일강을 따라서
오, 텔 아마르나.
Yeah.
곳곳에 유적지에서 꼭 파는 것이 이 알라바스터라고 하는 것인데, 이게 이제 우리가 룩소에서도 좀 보았듯이 등불에 초를 넣거나 불을 비치면은 이게 투명해서 빛을 반사합니다. 자, 이제 들어가기 전에 아주 자세하게 이제 이곳에서는 저 멀찍한 곳에 이제 유적지가 있기 때문에 네, 나일강이 이렇게
텔 아마르나.
River Nile.
있고
아, right.
Here, desert is the same like sand.
또 U자형으로 도시가 만들어졌고 그 뒤쪽으로
I see.
Okay. Here, center city.
거대한 이제 그
I see.
Okay.
무덤,
Here, temple. This is temple of Aten here below.
아, and 그리고 이렇게 반원형으로 도시를 해서 this is 5 kilo.
This is here Achet. And road here. Yeah. Yes, 5 kilos.
네, 이제 도시가 이제 남북
Yes. North here and south here.
예.
5km,
그리고 궁 palace
Yeah. Here.
예, 왕궁이 있고 아텐 신전이
옆에 이제 아텐 신전이 있고
Yeah.
있고,
그다음에 저쪽 저 절벽가에 수없이 많은 이제 무덤들이 있죠, 무덤.
Yeah. Yeah. Oh.
네,
Yeah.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아크나톤의
Akhenaton.
예, 아크나톤의 무덤이 있죠.
저쪽 끝에 그 아크나톤이 그려져
아,
Akhenaton here.
있는
Yeah.
아멘호텝 4세를 이제 아크나톤이라 예, 부르죠. 개명을 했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기초 설명을 듣고 가는데,
각 무덤이 좀 닫혀 있는데 열쇠를 가지신 분이 <laughs> 우리 아크나톤 벽화를 보여줄 열쇠입니다.
네, 아주 소박한 <clears throat> 뭐 특히 멀어서도 안 왔지만 예, 뭐 코로나 기간 동안에 정말 정말 오래간만에 이렇게 외국인 관광객이 찾았고, 저 이제 벽에 무덤 속에서 이제 아텐 신, 유일신을 섬겼던 아텐 신이 그려져 있고, 우선 제일 먼저 찾은 곳은 이곳에서 다시 6km를 계곡을 따라 들어간 안쪽 깊숙한 곳에 이 아멘호텝 4세, 즉 아크나톤의 무덤, 뭐 아케나텐, 뭐 아크나톤 하는데 어쨌든 자, 들어가다가 잠깐 이런 건물에 서서 뭔가 했는데, 야, 그러니까 이것까지 전기가 안 들어오고 무덤 안쪽에 전기를 넣어서 불은 비춰야 되겠고, 이게 발전기더라고요.
아, electric?
손님이 올 적마다 이렇게 오, 아주 육중한 발전기를 돌려서 여기서 이제 전기 스위치를 툭 <laughs> 올리고 이제 그쪽 우리가 들어갈 이제 아크나톤 무덤 안에 이제 전기를 공급해 주고 다시 또 이동을 해서 네.
우리 방문을 위해서 전기가 여기까지 안 오니까 아예 발전기를 만들어서 이제 전기를 공급하고 우리가 가는 거예요.
<laughs> 예, 이 성지가 좋다를 위해서 또 뿐만 아니라 이곳을 찾는 관광객이 올 적마다 이렇게 발전기를 일으키고, 그리고 제가 이제 입장료가 뭐 불과 채 0.5불도 안 되는데 기름값이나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드디어 이제 아크나톤의 무덤 아멘호텝 4세지요.
텔 아마르나의 귀족 무덤.
네, 바로 이 태양빛 아래 쓰이는 이 아텐 신과 그다음에 그 앞에 선 아크나톤 파라오지요. 아크나톤 왕과 그 부인과 두 자녀가 이곳 벽에 그려져 있는 것이 유명합니다. 곧 우리가 보게 되겠는데, 어쨌든 1800년대까지 이 수몰돼서 또 홍수로 있었던 것이 후에 발견이 되면서
조금 전에 발전기를 키고 온 게 이 안쪽에 이제 전기를 공급하기 위해서 손수 발전기를 <laughs> 틀고 이제 안으로 들어갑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홍수의 토사로 다 메꾸어져 있었대요.
제가 Royal Tomb을 엽니다.
네. 아마 문을 연 최초의 한국인이 아닌가, 최근에.
오,
<laughs> 이 학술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일반 순례객보다는 이제 아카데믹한 그런
아마 이 문을 연 최초의 한국인이 아닐까. 얼마나 중요하면 하나 열고 들어가서 또 열어야 되는 왕의 무덤.
이 방문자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곧 보시게 되는데, 아, 또 저에게 두 번째 문까지도 연락하는 기회를 줘서, 예, 이렇게 열고 드디어 이제 안을 여는 순간 정말 오랜 세월 동안 흙 속에 묻혀 있던 것이 100여 년 전에, 네, 뭐 미완의 무덤이기도 하고 또 많은 이 토사가 이 안에 들어있으면서 많이 훼손이 되었지만 그래도 역사적 가치가 있는, 나중에 나오면서 이쪽도 한번 들어가 보겠죠.
오, 일단 완성되진 않았지만 같은 구조로 이제 무덤을 만들어 들어간 겁니다. 근데 복도가 좀 좁고 굉장히 깊으네요.
네, 자 이제 우리가 이 아크나톤의 무덤으로 내려가기 전에 오른쪽에 요것이 이제 아마 아크나톤 왕의 아들을 위한 묘 같다라고 하면서 그 벽에 일부 남아있는 이것이 굉장히 역사적인, 그러니까 이 다신의 나라이죠. 많은 신들의 나라인 이 애굽, 이집트에서 이 아크나톤 왕 때에 이르러서 유일신 아텐신을 섬기는, 예, 그다음에 후에 뒤에 두 자녀,
네퍼티타. 뭐냐면 여기 이제 아크나톤과 그리고 그의 부인 네프라티티아, 네프라티티. 그리고 그 유명한 이것이 바로
Palace إخناتون، معبد إخناتون، palace
네, 요게 이제 아크나톤, 이제 아텐이죠. 아텐 신이 이렇게 태양빛을 내리쬐는 듯한 그 아래 이렇게 이제 아크나톤 왕과 네페르티티 왕비와 두 자녀가 있고요.
아크나톤, 네페르티타,
또 다른 방에 이렇게 이 한 가족, 왕의 가족이 아텐신 안에 있는 모습이고요.
무미아.
여기서 태양신의 그 빛 속에 이 손, 이렇게 이제 손의 보호 아래 있다고 하는 것을 이렇게 나타낸 것인데, 네.
이 royal tomb 또 chamber 안에도 이렇게 아크나톤에 이렇게 있고, 중요한 것은 이 햇빛이 비치는 것 같은 여기에 이렇게 또 인자한 손, 신의 손, 왕의 손, 또 주의 손 할 때 이 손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네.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3,500여 년 전에 이 유대교에서 야훼의 유일신 사상이 바로 이 다신의 제국이었던 이 애굽에서 유일신 태양신을 섬겼다고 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이 royal tomb의 중요한 것은 그 당시의 삶을 그려놨다는 것. 왜냐하면 보통 왕궁 하게 되면 파라오라든지 왕비라든지 그들의 신적인 것만 그려놨는데, 바로 이 텔 아마르나에서는 유일하게 이 생활상까지도 이렇게 그려놓아서 굉장히 이 고대의 생활 방식을 연구하는 중요한 그러한 그 기준이 되고, 특히 보시죠.
네. 그렇죠.
이런 건 뭐 물동이가 오늘날하고 물동이가 똑같아요. 그때 당시에 빵의 모양이 오늘날의 빵하고 같아요. 이게 지금 이 텔 아마르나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 바로 이게 이제 성경의 진설병이라고 하는 그 크기와 모양이 같은데, 이 나일강가에 얼마나 풍부한 물을 담아놓고 시원하게 해서 마시고, 예.
여인이 임신한 모습을 그려놨어요.
또 이제 이 해산하는 아기를 낳는 그림이라든지 임신한 여인이라든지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이 생활상을 이 왕의 무덤에 그려놨다는 것이 가치가 있어요.
물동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예, 물이 있고 그 당시에 먹는 빵들, 이게 오늘날 이 진설병과 같은 샴시와 같은 빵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엣 샴시라고 하는 이 태양의 빵, 즉 태양의 모양을 한 빵이 결국은 진설병으로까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이 애굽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애굽인의 생활상이 그려져 있음으로 인해서 삼천 수백 년 전에 애굽인의 삶을 볼 수 있는 자료가 이제 많이 훼손은 됐지만 이렇게 귀중한 자료가 있고, 바로 이곳이 이제 아멘호텝 4세 아케나톤 왕이 묻혔던 실제 무덤입니다.
네. 오랫동안 이제 토사가 이렇게 꽉 차 있어서 훼손도 됐지만 또 그랬기 때문에 이제 이 100여 년 전에 이 발굴을 통해서 드러난 거죠.
아크나톤의 성소에 해당하는 곳인데 이곳에서 찬양이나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 에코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그러면 이렇게 울림이 있습니다. 아멘호텝 4세죠.
신기합니다.
아크나톤의 무덤은 이곳에 묻혔는데 지금은 이제 카이로로 옮겨간 거죠. 텔 아마르나의 로얄 패밀리에서 아케나톤 왕의 무덤을 들어가 봤는데 그 안에 있던 이 석관을 바로 이렇게 박물관 텔 아마르나 방에 이렇게 모셔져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이집트 박물관으로 있네요. 네.
아멘호텝 4세, 즉 아케나톤 왕의 실제 석관입니다.
네. 귀중한 자료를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아크나톤, 즉 아멘호텝 4세는 이 종교 개혁을 일으키면서 당시 수도였던 룩소, 이 테베에서 수도만 옮긴 게 아니고 그곳에 있는 무덤까지도 요곳에 본뜬 이 무덤을 똑같이 만들어서 옮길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예, 실제 이렇게 무덤을 만들고, 예.
그러나 아쉽게도 아크나톤은 17년 만에 조기에 죽음으로써 그 뒤를 이었던 투탕카멘 아들이 다시 수도를 테베, 룩소로 옮겨가면서 이 아마르나의 시대는 15년에서 17년 만에 막을 내립니다.
그렇죠.
중요한 것은 애굽 역사상 처음으로 유일신 사상을, 유일신을 했다는 것이고, 더 중요한 것은 그로부터 100여 년 이후에 모세가 애굽에서 출애굽을 하면서 시내산에서 유일신 야훼의 신앙을 채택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텐.
야훼의 신앙을 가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아크나톤의 유일신 사상은 유대교의 오직 유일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 뿌리가 이곳에서 시작이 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학자들은 연구를 합니다.
네. 어쨌든 정말 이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에게는 이 텔 아마르나는 굉장히 중요한 유적지이고요.
아크나톤? 바로 그 유일신 사상을 처음으로 시작했던 아크나톤 그 자신은 이곳에 묻혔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한번
<laughs> 저한테 꼭 누워보라고.
이걸 또 누워야 돼?
<laughs>
이렇게? 예. 아크나톤 아멘호텝 4세가 이렇게 묻혔었다고 합니다.
예, 실제 묻혀서 네, 나중에 이제 후에 이 묻혔던 이곳에 아멘호텝 4세의 무덤을 다시 이 룩소에 있는 왕가의 무덤으로 옮겨서 그곳에는 이제 아멘호텝 4세란 이름으로 이제 무덤이 있고 이곳에는 이제 아크나톤의 무덤이었죠.
그리고 지금은 이 아크나톤의 이 무덤을 카이로로 옮겨갔죠. 저는 정말 귀중한 걸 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훼손된 것이 첫째는 홍수로 인해서 엄청나게 물이 토사가 흘러 들어왔고 이렇게 훼손을 시켰습니다. 아쉽네요.
자, 이렇게 이제 방문을 마쳤습니다.